안녕하세요. 재미있는 김김김가족TV의 김시땡입니다. 오늘은 도요새 빨간 펜에 있는 도요새 영어를 해볼 건데요. 저의 실력 봐주세요. 잘하는지 악글 달지 마. 근데 제가 퀴즈를 한 개 내볼게요. 그 안동 보신 사람 있으시나요? 있으면 그 안동에서 제가 안동에서 2024년 2월쯤에 찍었거든요. 거기 가서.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 첫 번째 영상을 찍었어요. 근데 거기서 맨 처음에 두둥두둥두둥 재미있는 김김김 가족 TV 이러잖아요. 누구 목소리인지 아세요? 두둥두둥두둥은 아빠 목소리시고 제 목소리는 재미있는 김김 가족 TV예요. 재미있는 김김김 가족 TV 구독해요. 네, 한번 읽어볼게요. Ant is busy on a sunny day. Hey, let's play, Hopper says. There are strong branches in November. I have to build a strong house. Hopper doesn't listen. Time passes. It's December already. Now I should call some rest. Someone calls Ant. Please help me. I'm so cold, Hopper cries. 11문장 중 10문장을 정확히 읽었어요. 1분 안에 122단어를 읽을 수 있어요. 잘한 것 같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안녕!